피하네, 이걸. 이걸 피했네.
Continue the onslaught. Destroy them all.
음, 어차피 저 이제 석상 이런 거 다 필요 없으니까. 뭐.
As the light gains purchase, spirits are lifted and purpose is made clear.
진짜 불 꺼질 생각 못했네, 근데 진짜. 진짜 불 꺼질 줄은 몰랐네요. 이건 좀 문제, 좀 문제가 좀 있다, 이거는. 내 불 꺼져버리냐, 치사하게. 불 꺼지고 시작이냐, 치사하게. 스트레스 다 풀어버리고, 빨리. 그 다음에 동료 전체 이거는 건 없네, 딱히. 십오, 사, 십일, 십삼. 로프는 풀었고, 암 걸 필요 없고, 위로 안 걸어주고. 자, 설마 야습 안 뜨겠지? 근거 없는 믿음. 야습 안 뜨겠지? 자, 이제 또 아낄 필요는 없어 보이긴 한데, 어, 다행이다. 딱 나왔네. 저 숨겨놓고 이걸 키고 이걸로 열쇠로 열어주면 보물.
The light, the promise of safety.
저 보물이 좋더라. 보물은 음 일단 중요하지. 돈 벌러 왔으니까. 우와, 은신이 뜨긴 뜨네. 은신. 은신이 있긴 있네. 전혀 기대하지 않았는데 은신이 있었구나. 이게 이렇게까지. 어, 피해버렸다. 진짜 낭비했네, 순식간에. 너 기절?
The way is lit, the path is clear.
오케이. 스트레스 일단 봉인했고, 격으로 잡았고 마무리 완벽했고.
We require only the strength to follow it.
음, 재물 공격으로 데미지 들어가고, 너도 해, 너도 해. 아하이, 둘 때리네. 오케이, 피했고. 피해, 피해. 오케이, 피했다. 얘, 얘, 어, 정말 얘도 은근히 아프죠? 은근히 아프기 때문에 잘 잡아야 돼요, 특히.
Eradicated.
그냥 이거에 갑자기 이게 왜 걸렸니? 넌 출혈이 왜 걸렸지? 아, 맞아서 그렇구나. 맞아서. 아, 맞으면 안 된다니까, 이거. 약화 저주. 저주가 재밌지. 데미지도 깎아버리고.
The blood quickens.
음, 너 한번 기절? 또? 한 놈 한 놈씩 묶어놓으면 되게 유리해요, 일단. 어? 저거 맞으란 말 아니었는데. 그걸 또 맞고 있네, 이렇게. 일단 얘 한 대 때려놓고. 포격은 실패.
As the fiend falls, a faint hope blossoms.
세네 발사. 와, 출. 아, 안 했으면 구나 십 들어갔겠네 지금. 완벽 기절. 내가 먼저 다 맞네 이렇게. 때려주고 잡자 그냥. 내 피해버렸네. 잡고 싶은데 피했네. 회복 십오. 출혈은 저항했고 나이스. 심판.
Confidence surges as the enemy crumbles.
끝. 잡았다. 일단 잡았으니까 끝. 그쵸.
A brilliant confluence of skill and purpose.
약화 효과 걸린 거는 없지? 버릴 것도 없긴 한데 챙긴다면 이걸 챙겨야지. 돈 벌어야 되니까. 하긴 돈 벌러 왔으니까 이것은 다 필요 없고 이제 백 돌아가자. 으흠. 약간 좀 피가 달긴 달았는데 이 정도야 뭐 이상한 편이지. 될지 모르는 거 생각했을 때 비슷하구나? 어떻게 가나? 근데 함정이 생겼네요 여기서. 함정이 어정쩡하게 차라리 낫다. 백십 퍼센트죠? 실패할 리가 없지 설마. 엄청난 변수가 아닌 이상해야. 음, 음, 다행이구나. 이렇게 돌자, 이렇게 돌자. 차라리 길이 그 길일 것 같다 하는 거 보니까. 먹고 시작. 어? 근데 밥을 하나 더 먹네? 누군지 몰라도. 어? 당했다 이번엔. 요건 몰랐네. 당해버렸네. 포격 성공. 다행히도 세, 내 불행히도 세게는 안 들어갔다. 세게 들어갔으면 최고인데. 공격으로 한 놈 썰고.
Press this advantage. Give them no quarter.
그 다음에 때릴 애가 있나 여기서? 못 때리지 얘는 지금. 이게 하필이면 이래가지고 못 때리지.
Annihilated.
안 좋긴 안 좋구나 여러가지고. 일단 피했고 이번에 잘 썰어줘야 되는데 일단 예, 오케이 잡았다.
Obliterated.
스트레스가 제일 큰 문제라 추를 딱 때려줘야 되는데 수출을 못 때리네. 면 포격 기괴한 제고추 채워 이제 피나 채워야겠다 하는 거 보니까 상체로 때리고 시체종 성공적. 잡았다. 노린 건 아니지만 노린 것처럼.
Success so clearly in view.
너무 좋은데?
Or is it merely a trick of the light?
근데 딱 밝기가 조금 애매해져 보니까 바로 이렇게 기습을 당했네요.
In radiance may we find victory.
신기하게. 문장이 이제 필요 없지 거의. 실질적으로 이제 업그레이드는 다 해놓은 거라서 일부 뭐 그런 것도 있을 수도 있는데, 넌 뭐니? 처음 보는데? 불격? 신기한 놈이 나왔네요. 창병도, 창병 한번 본 것 같은데 닌 되게 신기하다. 야 뭐냐? 창병이 좀 위험하긴 했지. 깨뚫기 저거. 쪽으로 때리면 그렇지, 잡았지.
Impressive.
난 너를 잡아야 돼. 불길에서 강렬한 일격. 피해라! 오케이, 피하고 때리고. 근데 진짜 뭐냐? 방어가 들어와 있네. 방어가 들어와 있네 하필이면. 딱 박아주니까. 뭐 근데 이제 방어가 들어있어 버리니까 문제가 있긴 하다.
Prodigious size alone does not dissuade the sharpened blade.
길이 백 퍼센트 안 박히죠. 그러면 좀 함정이야, 이 길이. 또 나오고 나왔는데 어쩔 수 없다고 치는 게 맞겠지? 맞을 거야. 여기서 어, 성스러운 분수대. 스트레스 풀는 거 좀 풀는 것 같은데 하는 거 보니까
A fortune waiting to be spent.
연재를 위해 바친 제물들이 있습니다. 당장 야영을 한번 하긴 해야겠지. 스트레스가 엄청 쌓일 거라서. 그리고 이걸 챙겨야지. 오케이, 정찰. 전투가 한 번 있네요. 이 끝, 이 방 끄트머리에
The match is struck. A blazing star is born.
뭐들이 있습니다. 가보는 필요 없고. 이것은 이제 전투. 어? 불 나왔네? 둘 다 스트레스 유발인데? 하필이면? 딱 잡아주는 게 예쁜데 지금. 그러진 못했네. 데미지. 일단 잡았고. 잡아당한 자체는 맞는데, 아하, 피했다. 다행이다. 맞았으면 기분 나빴을 뻔.
A devastating blow.
데미지는 잘 들어갔고, 다음이 끝. 오케이, 나이스 끝.
A victory. Perhaps the turning point.
문제없이 잡았네. 어떻게 저쪽으로 잡았네.
A trifling victory, but a victory nonetheless.
잘 만 바랄 뿐. 어허이, 함정부터 시작이네. 처음부터. 사, 팔, 팔십이 이쯤 한번 더 켜야지. 지도 어디까지 보여주니? 여기까지 보여주니? 난 여기 함정이 있었네. 장애물. 와, 여기 뭔데? 되게 많다. 전투 세 번이나 해야 돼? 여기 가는데? 이래서 백 퍼센트인가? 이래서 백 퍼센트인가? 여기만 지금 네 번 싸워야 되네, 총. 사람의 횟수가 남다른데? 크, 방어를 봐라. 어, 사십 퍼센트. 세다, 확실히. 세게 들어온다. 좀 기절시켜놓고 얘네 들어오네, 이제. 오케이, 피했다. 공격으로 한번 때려줬는데 죽지도 않아. 어? 부정한 소. 보호 걸었네. 보호 걸었네. 하필이면. 올. 공수를 둘 다 막아주네, 이렇게. 요건 생각지 못한 문제다. 근데 이러면 방어가 엄청 올라가죠? 칠십 퍼센트면 좀 너무했다, 인간적으로. 방어가 칠십 퍼센트라니 이건 좀 양심이 좀 많이 없다. 이러면 오케이, 둘이 다 맞겠죠, 이제. 문제가 좀 있어, 이? 이래버리면. 이게 아예 안 들어가네. 그리고 난 아프네. 기절은 들어가니? 기절은? 심판도 어차피 데미지 안 들어갈 거 생겨가지고 생기긴 했는데 기절은 그래도 걸리네. 죽음의 무게는 뭐야? 기절 거는 건가? 맞네. 기절 걸고 이동시키는 거네. 기절과 이동. 얘는 그렇지, 이건 잡아야지 그래도. 결정 오십 퍼센트. 오, 피했어. 요걸 피하네. 이, 이 남은 건 잡을 수 있지 그래도. 올라와가지고 데미지 센 걸로 때리긴 했는데 내가 의외로 잘 피한단 말이야 아까부터. 대체 왜 잘 피하는 거지? 피할 리가 없는데. 공격도 잘 들어가고. 치, 깔끔했다. 잡았다 이거. 시체 좀 없애야겠네. 차 너무 많다.
Inspiration and improvement.
여기선 저주. 생각보다 잘 뜬단 말이야 저주가 의외로. 기절까지 걸어주면 하, 완벽했다. 완전 장난감 완성이죠. 기절에다가 디오프까지 완벽했다 진짜 방금 전에. 아! 돈도 못 가져가고 이것도 못 챙기네.
Seize this momentum.
이건 좀
Push on to the task's end.
돈 챙기는 게 맞겠지 여기서는. 없다 치고.
이, 여기 이거 하나 있고 쭉 전투인지라 이건 스트레스 풀어주는 건데? 아니 그럼 보류. 오는 길에 있으면 한번 써야겠다. 이거 세 번 싸우다 보면 스트레스가 쌓이겠죠? 어떻게든 간에. 안 쌓일 리가 없어. 절대적으로. 너 기절 한번 시켜주고.
Masterfully executed.
십 남았네. 아, 어. 오케이. 얘는 알아서 맞았고. 이걸로 잡았다. 오케이, 잡았다. 잡는 그림 나오는구나, 이렇게. 아, 안돼, 안돼, 안돼. 피해. 오케이, 피하고 때리고. 나이스. 잘했다, 이건. 최고다.
Their cursed champion falls.
명사격은 이렇게 사십 데미지. 데미지 근사하다. 이래야지, 이래야지. <laughs> 역시 딜 찍눌이 재밌어요. 어, 모든 게임은 역시 딜로 찍어 눌러야 돼.
Be wary. Triumphant pride precipitates a dizzying fall.
약초가 쓸 일이 없단 말이야, 오히려. 이게 찜찜하단 말이야, 이건. 모르겠다, 일단 버려. 자, 일단 먼저 지금 돈 벌어야지. 지금 뭐하니 내가. 바로 이어지는 전투. 오우, 벌레인데 안 좋은 벌레네.
Executed with impunity.
이 한 마리씩 잡아야, 한 번, 한 번, 한 번씩 잡아야 되네, 이렇게. 으, 끔찍해. 약화 저주 뿌리고. 으, 끔찍, 끔찍하기는. 잡았다. 나이스. 아무것도 못하고 클리어. 문장 필요 없지. 나중에 필요할 것 같긴 한데, 어.
Remind yourself that overconfidence is a slow and insidious killer.
제가 건물을 다 지은 게 아니다 보니까 건물도 짓고 해야 되긴 하는데, 어, 하, 드디어 올 게 왔다. 얘네가 왔네요, 드디어. 드디어 올 게 왔다. 디엘씨 맵 못 뜨기 시작했네. 디엘씨 맵 극혐.
Precision and power.
꼭, 꼭 기절시켜야 되는 애가 얘.
The ground quakes.
어, 기사라든지 뭐 향사 이런 애들은 꼭 기절시켜야 됩니다. 그러면 고통스러워져요, 제가. 얘네 둘은 양반인데 어차피 기절 안, 뭐, 기절은 당연히 안 걸리긴 하는데 그래도 그걸 빼고라도 골치 아픈 건 마찬가지지. 어, 폭격 말고 버프를 걸자, 너한테.
A singular strike.
음, 얜 역시 기법이 어울려. 이거 구걸어가지고 기절저항은 이미 했으니까 안 맞을 거고. 할 수 있는 거 뻔하긴 한데 또 애매할 거고. 그냥 패자? 빨리빨리. 미룰 틈이 없다 내가.
네, 시체가 남았네 하필이면. 하하이 피해버렸어. 디버프 걸렸죠. 디버프. 해피 마이너스 사십. 그건 좀 미친 듯? 근데 이미 없애버렸지 내가. 이럴 땐 꼭 잘 없애더라 내가. 신기하게. 음, 이건 없애놨고, 얘는 이번 턴에 딜 못 넣고. 기절? 기절? 과연? 오케이, 성공. 기절 좀 들어가줘야지. 디버프 난 건 더, 한 번 더 걸어주면 이제 방어가 영이 됐죠. 이득. 이럴 때 패야지 빨리빨리.
These nightmarish creatures can be felled. They can be beaten.
잠긴 석관. 돈만 챙기면 된다. 바로 백. 스트레스가 안 쌓였네요. 별로. 이도 쌓였다고 쳐야 되나? 그래도 쓰고는 가야지. 돌아올 일이 없을 것 같으니까. 아, 피해 추가구나 이게. 역시 그, 어, 그 사이트 켜놓고 해야 하는 게 제일, 확, 어, 제일 확실하다. 이게 뭔지도 몰라가지고 그냥 피했었는데. 여기서 이거 해제하면 이제 스트레스가 영영영영 최고죠. 스트레스 영 파티. 여기는 어차피 안 싸우는데 오케이, 정찰 딱 나와주네 이렇게. 장애물 일부러 가긴 또 그렇지. 뭐 좋다고 장애물 일부러 갈 필요까지야? 어? 어이구, 망신도가 딱 있네. 십일. 한 놈만 잡자. 네, 두 마리 한 번에 잡으면 제일 좋긴 한데 너무 오래 온 관계로 이 남았네. 아, 하이, 아깝다. 아이, 스트레스 안 맞아야 제일 좋은데 저건 진짜 안 맞는 게 제일인데 이걸 또 맞아버렸네. 아, 차라리 얘 때리지. 얘는 안 되는데. 얘는 반격이 없는데. <clears throat> 우와, 잠깐만 잠깐만. 우와, 겁나 세게 맞았다 진짜 이거. 빠진 봐라. 와, 근데 근데 붕대 없, 없는데. <laughs> 큰일 났네. 붕대 갔다가 없는데 딱 해버렸네. 사, 이십 피해다니. 이십 분. 그럼 이십 분 좀 너무 안 된가 조금. 치료해야겠다. 아, 십. 다행이다. 저건 저항했고. 그 다음에 기절이 먹히죠? 어, 그렇지. 기절이 먹히지. 그 다음에 심심하니까 피 채우고 있을까? 피나 한번 채워볼까 이렇게. 피나 아니더라도 채우면 피 안 정죠?
빡댐 들어갔네. 이십일, 이십일 체력에 이십일 데미지. 에메랄드만 들어왔고, 얘는 하나 가져가 봐야 되니까 안 되고.
As victories mount, so too will resistance.
다음 방쯤에 야영해야겠다 이제. 슬슬 또 칸 수가 또 없기 시작했죠. 슬슬 칸 차지가 슬슬 되고 있기 때문에 챙기고. 횃불도 꽤 여유로웠다. 다행히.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 다행히 여유로워서 살았네요. 근데 뭐 다 전투야 기본적으로. 이건 전제가 전투야 그냥.
Circle in the dark. The battle may yet be won.
어둠의 신 그렇고, 어둠의 힘도 그렇고, 스트레스 풀어주고, 너도 스트레스 풀어주고, 너도 스트레스 풀어준 다음에 야, 야습 막으면 깔끔 끝났죠? 완벽. 빠르게 야영 마치고 빠르게 가야지. 그러면 또 한 칸이 빈단 말이지. 다행히 챙겨놓고. 아, 이거 아마 그걸 텐데, 약초라든지 뭐 해독제 이런 걸 텐데 딱 없는 게 나왔네 하필이면. 여기는 빈방. 그리고 바로 함정이네. 너 함정 풀 수 있니? 풀 수 있네. 팔십 퍼센트인데? 팔십 퍼센트도 풀 수 있구나. 못 푸는 줄 알았는데? 웬일이야?
Glittering gold, trinkets and baubles, paid for in blood.
여기는 정찰이 안 된 건 아닌 것 같은데 뭐니? 방전투와 보물상자. 또? 여기 누구 나오려나? 다행히 정규 파티네요. 또 걔 나온 줄 알고 깜짝 놀랐네. 나오면 안 되는 애, 애들이 있기 때문에. 데미지. 이걸로 때리면 한 놈은 죽는데 얘가 살아남았는데 과연? 아, 일 뎀 모자랐다. 일 뎀. 아, 스트레스. 오케이, 피했고. 아, 피해, 피해. 오케이, 피했고. 얘는? 오케이, 좋았어. 피하고 때리고. 한 뎀, 아, 한 모자랐네 이번엔. 라 때리면 됐고. 영사격도 그렇긴 한데 얘밖에 못 때리다시피. 얘는 좀 안타깝다. 어? 피했네? 이걸 피했네? 못 피하길 바랬는데. 아, 이것도 맞았네. 안 맞는 게 제일 기분 좋은데 <laughs> 안 맞는 건 너무 힘들어. 일단 잡았죠? 끝.
This expedition at least promises success.
이거는 필요, 이건 문장은 필요 없지. 돈 챙겨야지. 이거 딱 온 거였으니까. 열쇠도 마지막. 사실상 끝났죠?
된 것 같고, 원복해서 여기는 전투. 또 뭐랄까 뭐, 아, 아, 진짜 뭐하자, 어, 진짜 뭐가 자꾸 이렇게 싸울 게 많냐? 어? 하, 결국 나와버렸네. 잠깐만, 잠깐.
Well struck.
아, 얘를 잡아야 되는데, 너는, 너는 얘 잡고 잡고. 아직 피해 저주 받으면 안 됩니다. 큰일 나요. 어, 오케이, 다행이다. 오, 디엘씨, 야, 디엘씨 뭐 진짜 나올 때마다 섬섬득하네. 나올 때마다 무서워가지고 나 이거 막 쫄려요. 스토모도 그렇고 저주도 그렇고 안 좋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아 진짜 하여튼 끔찍하다 끔찍해. 다행히 얘네는 병을 못 걸지. 어? 응. 피할 줄 아네. 못 피할 줄 알고 방심했더니만. 으, 그리고 생긴 거 징그러워. 겸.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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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그러. 진짜 생긴 거 보면 진짜 끔찍하게 생겼죠. 이름부터 기생충. 하, 어떻게 다 저런 이름 지었는지.
A powerful blow.
명타 구 데미지. 근데 이번 판은 진짜 근데 스트레스 관리가 잘 된다 생각보다. 물론 딜찍, 딜찍누리긴 한데 평타가 잘 되면 할 이유가 없죠.
Ghoulish horrors, brought low and driven into the mud.
이건 필요 없고 이것도 필요 없고. 다 챙겼다고 봤을 때 앞으로 필요 없을 만한 게 필요 없게 당연히. 그럼 이걸 챙겨야지. 일단 밥은 밥이고 이건 이거니까. 핵장은 대충 패스하고 이 횃불은 좀 여유로울 거니까 횃불은 여섯 개 충분하지. 아! 열쇠 없는데 유감. 열쇠 없는데 유감. 어떻게 정말 딱 열쇠가 없냐 여기서. 아! 오케이, 나와버렸다. 근데 방금 좀 렉 걸리지 않았어요? 약간 그런 느낌이었는데 순식간에. 공격을 때리면 음, 얘가 맞지. 판으로 너를 때리면 죽진 않는구나. 딜이 좀 아쉽긴 하지. 아, 사 데미지. 엠지다 진짜. 어? 아하, 여기서 제가 저걸 해버리네. 이러면 데미지가 안 들어갈 텐데. 데미지가 안 들어갈 거 뻔하니까. 이런 시체는 없애야지. 여기다가 이거 저주를 뿌리면 꿀잼. 방어가 튀어나가죠. 이게 재밌어? 아, 근데 아하이 팔 데미지. 많이 아프다 이건. 어디 보자. 이걸 하면 되겠구나. 이걸로 해주면 딜도 넣으면서 피도 차고. <coughs> 오, 피했네. <coughs> 이러면 일 타 이 피, 채 하나 몬스터 하나. 진격으로 마무리. 네. 어? 연기름이 나왔네 여기서.
선수 버려? 몰라. 여기 삽 되지 않나? 되긴 되네. 예, 되긴 되네. 네, 더 이상 뭐 없죠? 삽도 버리고 돈 챙겨야지. 돈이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지금 돈만 만 원 넘었네요. 돈만 만 오백 원? 만 팔백 원 지금? 하, 이번 판 돈 제대로 벌었는데? 이렇게 돈 보람 있어요 지금? 괜히 초반에 어, 오늘 첫날 아, 첫 번째 판에 괜히 또 이제 다키스던전 한번 덤벼봤다가 아, 세 마리 날려버리고. 세 마리면 대체 돈이 얼마야? 돈만 한 지금 한 사만 원, 오만 원까지 날라간 것 같은데. 와, 하여튼 대단했어요. 그나마 지금 계속 키워가지고 복구하면 되니까 다행이긴 한데, 복구 안 됐으면 어휴, 바로 그냥 빡종, 어, 바로 그냥 빡종인데, 빡종 겸 바로 이제 다시는 안 키는 다키스던전. 뭐 나 혼자 뭐 트레이너 키고 잡았겠지 그러면. 에이? 이게 지금 난이도가 제일 쉬운 거거든요 심지어. 아, 종종 하는 말인데 난이도가 쉬운데도 이 정도면은 이 윈 대체 얼마나 지옥인 거야?
A decisive pummeling.
아, 진짜 너무 너무해. 난이도가 너무해. 한 칸 모자르네. 거리가 한 칸만 더 길었으면 딱 그냥 한 칸만 더 길었으면 좋았을 텐데 딱 두 칸만 닿는 거라. 아, 근데 아하이, 결국 맞았네. 이걸로 회복 좀 걸어주고.
Food. Sedated.
자, 어디 보자. 영사격은 또 안 맞지? 거리가 거리니까 잡았고. 근데 왜 꽝에 가깝죠? 이쯤 되면? 딴 거, 딴 거 챙길 거 없으니까. 어, 뭐야, 끝났어? 끝났니? 어? 그래도 마저는 봐야지. 궁금하니까. 이가 함정 해제하고. 이거, 어, 진짜 이건 뭘까요? 마지막 이건데. 아, 책장이었구나. 근데 이것도 어차피 다 버렸으니까 없는 아이템 됐지? 예, 일단 모험은 끝났습니다.
More bones return to rest.
그리고 열두 시도 넘, 어, 열두 시 넘었네요.
Devils remanded to their abyss.
열두 시. 아, 슬슬 막 혀 꼬이네 이제. 만 오천 원, 만 오천, 만 칠천, 만 팔천에다 하니까, 예, 이렇게 하면 벌써 삼만 원 가까이 되네요. 정확히는 이만 구천육백이십오 원에다가 이거까지 쓰니까 이득. 근데 병 걸렸네. 치료비 들어가네. 목숨 거는 고개가. 강인함. 오, 좋다 이건. 강인함 좋은 거 걸렸다. 신성광은 치료해야 되고.
근데, 근데 왜 자꾸 근데 이게, 근데 이게 좋은데? 고개가가 두 개나 떴네? 지금 보니까? 난 아니네.
I can still see their angry faces as they stormed the manor.
아, 잠깐만.
But I was dead before they found me.
감염된 애가 없는데?
And the letter was on its way.
어, 그냥 무시해도 되겠네요. 피해 이 단. 그리고 심지어 여기는 난이도가 난이도니만큼 잡을 수도 있어요. 한번 잡아봤는데 솔직히 쉬웠습니다. 미안한 말이긴 한데. 음, 열심히 사는 분인데, 어, 난이도를 잘못 골라 오셔가지고 할 게 없지. 일단 지금 갔다 온 애들 바로 없애야지. 뭐니? 음, 어디 보자. 보행자는 관계없고, 집자, 단단한 피부. 일단 같이 없애버리고, 그냥 뭐지? 그냥 뭐 찝찝하니까. 얘는 특별히 할 거 없으니까 병치료. 엄한 거 걸려왔구나 진짜. 이렇게 폐어 모험과 정대 균형의 달인. 검사원권 이건 필요 없고, 강인함 좋지. 신성강은 치료해야 되고. 돈 벌어와도 다 날라가네. <clears throat> 그런 보람 진짜 없다. 그리고 쥐시체는 팔려고 갔다 온 겁니다. 사실 쥐시체가 팔면 짭짤해요. 암흑공포증, 토르, 야행성 이거 치료해야 되지. 얘도 치료해야지. 야행성이랑 정확한 조준은 필요 없을 것 같고, 첫 번째 차례에 이거 속도 괜찮지? 이렇게 되면 이제 됐고, 스트레스가 더 없죠? 스트레스가 없고 대충 준비된 것 같고, 새로운 용병이 안 왔고, 미안하긴 미안하다. 이렇게 되어져 있으니까 자, 이제 끝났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 저는 이만 마치고, 예, 내일이나 다시 이렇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냥 스트레스 안 풀었었네? 이것만 걸어놓을게요. 깜빡, 깜, 깜빡. 그리고, 그리고 넌 또 병 걸려있니? 곤충이라니? <clears throat> 이거 걸어놓고, 너는 특별한 거 있니? 너도 해놓고, 너도 해놓고. 스트레스가 터진 애들이 있네, 이렇게. 예, 진짜 방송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